이번에는 개인회생 변제금을 전부 다 납부하시고 나서 제출해야 될 면책 신청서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양식을 다운받는 거는 대법원 양식모음 사이트라든가 서울회생법원, 각종 법원 사이트에 들어가시면 양식이 다 있습니다. 근데 가장 찾기 쉬운 거는 서울회생법원이니까 인터넷에서 서울회생법원 검색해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이트 들어가시면 이렇게 뜨는데 딴 거 다 필요 없으시고 밑에 신청서 양식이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개인회생, 아니면 여기다가 그냥 검색하셔도 되세요. 근데 그냥 그렇게 할 필요 없고 이렇게 개인회생 하시고 두 번째 페이지 가시면은 개인회생 면책 신청서가 있을 거예요. 다운받으시면 됩니다. 자, 면책 신청서라고 되어 있죠. 어렵지 않아요. 굉장히 간단한 겁니다. 이 간단한 것도 못해서 뭐 비용 5만원씩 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정말 내가 귀찮고 하기 싫다라고 하면은 그렇게 비용을 지불하고 하셔도 됩니다. 네, 별로 권하진 않아요. 면책신청서 다운 양식 다운 받으셔서 본인 사건 번호 아실 거 아니에요? 설마 이것도 모르신다고 하시면 안 되시는 거죠. 본인 사건 번호 적으시면 되세요. 뭐뭐뭐 개회, 굳이 건드릴 필요는 없으시고 이름, 본인 이름, 주민번호 적으시고 본인 현재 주소 적으시고 전화번호 적으시고 환급계좌, 모모은행 계좌번호. 단 이거 주의할 점이 뭐냐면은 현재 카카오뱅크랑 K뱅크는 적으실 수가 없습니다. 적으시면 그쪽으로 환급이 안 돼요. 웃긴 게. 필히 일반적으로 사용하시는 뭐 1금융권이라든가 2금융권 같은 경우는 괜찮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사업자분들, 개인 사업하시는 분들 사업자 통장이 있으실 거예요. 계좌명에 이름하고 가로 열고 자기 무슨 사업자 이름이 적혀 있죠. 뭐 홍길동 상회라든가 그런 사업자 계좌도 안 됩니다. 그냥 일반 개인 계좌만 가능하세요. 그리고 요 환급 계좌는 잘 알다시피 우리가 개인회생 신청할 때 미리 납부한 송달료, 우편료라고 하죠. 송달료를 선납한 게 있는데 그 남는 금액을 환급해 주는 거예요. 요거 다 끝나면은 이 적은 계좌에다 환급해 주니까 본인이 사용하시는 계좌를 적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신청 취지 건드릴 필요 없어요. 본인이 건들 거 없습니다. 신청 원인 마찬가지로 본인이 건들 거 없어요. 날짜 그냥 오늘 작성하는 날 적으시면 돼요. 이 날짜 또 고민하실 필요 없으시고 날짜 적으시고 본인 이름 적으시고 사인하시고 연락처 적으시고 본인 법원 적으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어디로 보낸다?
당연히 가까운 법원이 아니라 본인이 개인회생 신청해서 진행한 법원, 서울회생법원이면 서울회생법원, 수원지방법원이면 수원지방법원 보내는 거예요. 내가 처음에 개인회생 진행할 때 서울회생법원 진행했는데 지금 대구에 와 있다 해서 대구지방법원 적어서 제출하면은 안 되죠. 법원이 틀리니까. 그리고 내가 여기 근처에 서울회생법원에서 진행했는데 근처에 남부지방법원이 있어요 라고 해서 남부지방법원에다 갖다 제출하면은 안 되죠. 본인 서울회생법원에다가 제출을 해야 되는 거고, 제출은 이걸 적어서 본인 법원에 가서 제출하는 것도 있고, 아니면은 우편으로 보내는 방법이 있어요. 우편으로 보내실 때는 당연히 법원 주소 적으시고 등기로 보내시면 되는 거고, 방문하셔서 제출하실 거면은 이걸 써서 가서 제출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그냥 맨몸으로 가셔서 법원에는 양식 비치되어 있으니까 작성해서 바로 제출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거 외로도 전자적으로 제출할 수 있는 방법이 따로 있는데, 전자적으로 제출할 수 있는 방법은 다른 영상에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